이 월요일에 나왔던 하락은 예정된 하락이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비트코인의 flag 패턴이 발생을 했고 해당 구간까지는 아직 떨어질 힘이 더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먼저 지금 이 하락에 한 번 더 음봉을 만들어주면 그때 숏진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확실히 구간을 말씀드리자면 1시간 봉 기준으로 이 초록색 채널 85.7K 부근을 뚫어주면 그때 진입 신호를 드릴 건데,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린 핑크 채널선까지 봐드릴 거고 배율은 스터디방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대로 실시간 타점으로 잡아드렸었죠. 그럼 지금 나오는 반등은 어디까지 반등할까요? 답은 가까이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여러분께 도움되는 지표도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도사 도훈입니다. 네, 12월입니다. 이렇게 좋지 않은 장에 오늘도 여러분 수익 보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제가 제작하는 영상과 채널에 큰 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한 번씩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수익 보신 분들 많죠. 먼저 말씀드렸던 구간을 어떻게 알고 있었는지 간단히 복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지금 이 구간은 외부적인 이슈로 떨어진 게 아니라 패턴적으로 flag가 완성되고 있기 때문이다. 하락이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 하락 구간은 이 패턴의 깃대 길이 정도만큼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떻게 됐었나요? 네, 이 길이만큼 떨어져 주면서 변동성이 살아있는 구간이다 보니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이 변동성 탓에 정확히 채널선을 맞아주진 않았지만 2.17% 하락 구간에 108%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포지션 전환도 도와드렸죠. 지금 스터디방에 입장해 계신 분들은 지금 수익 보시고 계시고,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평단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지금 차트가 어떤 걸 말해주고 있는지 들어보면서 수익 챙겨봐야겠죠. 일단 지금은 하락 타점으로 봐드렸던 라인을 다시 되돌려서 그 윗단과 아랫단 중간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채널을 그어보면 딱 그 중단선에서 저항도 받고 뚫어주는 흐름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게 몇 시간 동안은 이런 흐름을 반복하다가 이제 이 구름대에 맞아줄 텐데, 코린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이 구름대는 일목구름이라고 하는 지표인데, 이 TradingView 위 지표 탭에서 검색하면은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표를 클릭하셔서 일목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럼 이 메뉴 탭에는 이치모쿠라고 나올 텐데, 이 Leading Span A와 B를 남겨두고 모두 꺼줍니다. 그러면 이제 제 화면과 같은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 이 구름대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지지와 저항을 한 번에 보여주는 미래 예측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일목구름이 다른 여타 지표랑 약간 다른 건 미래의 지지와 저항 라인을 미리 그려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매매하고 싶다 하시면 이 일목구름만 켜서 매매하셔도 어느 정도 승률이 올라갑니다. 이 구름대가 앞에서 미리 보여주니까 아, 여기서 막히겠다, 여기서 받쳐주겠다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겠죠. 네, 그럼 이제 구름대에 관해서 알았습니다. 그럼 span 1, span 2는 뭘 의미하느냐? 이 초록색 선 span 1은 단기적인 지지와 저항을 보여주는 선이라 보시면 되고, 이 span 2는 장기적인 흐름에서 진짜 핵심이 되는 강한 지지와 저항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 항상 span 2를 강조하는 건 이 span 2는 돌파도 쉽지 않고 무너지는 것도 쉽지 않은 힘이 강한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차트 분석 이어가 드릴게요. 이 구름대가 얇다와 두껍다의 의미가 또 있죠. 이 두꺼우면 지지와 저항이 강한 자리이고, 이 얇으면 뚫리기가 쉬운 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기 쉬우시죠? 네, 그럼 제가 좀 전에 이 캔들들이 어느 정도 계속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럼 이 캔들들이 앞으로 하나하나 나아가다 보면 어떻죠? 네, 맞습니다. 구름대에 닿죠. 근데 이 초록색이 뭐였죠? span 1, 단기적인 저항과 지지를 해주는 구름대 라인입니다. 이 span 1은 어느 정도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긴 합니다만 뚫리기도 쉽습니다. 그럼 이 구름대에 맞아주면서 어느 정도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높겠죠. 왜요? 이 구름대의 몸집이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어느 정도 두터운 구름대가 형성이 되어 있죠. 이 4시간 봉으로 확인해도 캔들이 바로 위에 두터운 구름대와 span 2 라인이 딱 들어서 있죠. 그럼 저항을 맞으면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이 차트가 몇 시간 계속되다가 두터운 구름대의 힘을 잃고 딱 이 채널선이죠. 초록색 선에 다시 맞아줄 흐름으로 보입니다. 네, 이 초록색 선 85.5K 라인입니다. 여기가 우리 진입가가 되어줄 거예요. 제가 어제 스터디방에서 포지션 전환해드린 걸 놓치신 분들은 이 라인이 진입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니 도훈아, 이 라인 믿을 만한 거 맞냐? 여기 맞고 더 떨어지는 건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 채널선에 대해서 자주 설명드리죠. 특히 이 초록색 선은 5, 6월 달에 강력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했던 라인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여기가 5, 6월 달 라인인데 보시다시피 지지 역할을 꽤나 많이 해주고 있죠. 저항 역할도 해줍니다. 여기서 싸움이 일어나고 여기서도 매물대의 싸움이 일어나죠. 이렇게 보신 것처럼 과거에도 강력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주면서 힘이 있는 매물대 라인을 형성했고, 얼마 전에도 이 라인에서 지지와 저항 역할을 뚜렷하게 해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뒤에 보이는 이 채널선들은 의미 있는 자리에서 시작점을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의미 있는 라인들이 형성이 돼 있는 겁니다. 그 시작점을 여러분도 제대로 설정하기만 하면 이런 채널선을 가지고 예측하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설정하실 수 있는 방법은 잠시 뒤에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조금 더 확인해 보시고요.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진입가 85.5K 라인 맞아주면서 진입 시작할 거고, 이 지지 라인의 힘이 강한 만큼 먼저 span 1 라인을 뚫어주겠죠. 그럼 다음 진입가는 이 span 1 라인을 뚫어주는 라인, 윗단선과 진입선의 중단선인 86.5K를 2차 진입가로 설정을 해드릴 텐데, 이 2차 진입부터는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왜냐면 여기서부터는 변동성도 강하고 이 구름대 안으로 들어온다는 건 가격이 방향을 결정하는 과정이라서 실시간으로 제가 드리는 타점을 꼭 따라 주셔야 리스크 없이 안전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신 겁니다. 배에 큰 파도가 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실시간 대응은 어디서 받느냐? 제가 잠깐 잠깐 말씀드렸던 이 스터디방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스터디방 입장하시는 거 무료라서 그냥 들어오시기만 하셔도 되고, 오셔서 그냥 제가 드리는 대응 구경만 하셨다가 마음 내키실 때 매매 함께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608분과 같이 매매 진행하고 있고, 저는 방 안에서 그 어떤 금전이나 가입 요구 일체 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타점 안내와 뭐 시황이나 이슈 같은 거 좀 읊어드리는 방이고, 그럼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느냐? 네, 당연히 제 유튜브 채널 키워보고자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현명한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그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충분히 제값을 치르는 것이니까 부담 없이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 스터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을 아래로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놓은 글들이 있죠. 여기에 바로 링크 들어가실 수 있는 주소가 있는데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한 작성을 할 수 있는 작성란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 이 스터디방 체크해 주시고 스터디방 주소 받으실 번호 적고 제출 눌러주시면 신청 완료되시는 겁니다. 쉽죠? 이 스터디방 오시는 거 입장 모두 무료이니까 금전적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셨을 땐 꼭 소액으로 처음엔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와 손발이 맞기까지 적응하실 시간이 좀 필요하시니까 만약 처음 오신다면 꼭 소액으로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런저런 지표들을 활용하고 있는데 가장 중점적으로 확인하는 게 바로 이 채널 선들입니다. 이 선들은 의미 있는 지점에서 설정을 해두고 차트를 보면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을 받는 구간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럼 그 채널은 유효하다라고 보고 앞으로 예측하는 매매를 하는데 든든한 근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차트 보실 때 다양한 기준을 세워서 매매를 하시잖아요. 뭐 이동평균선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RSI나 뭐 패턴을 공부하셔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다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이 채널을 판매하는 것도 아닌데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 이 차트라는 건 시장의 심리입니다. 이 시장 심리가 강하게 작용했던 곳에 포인트를 찍게 되면 그 기준을 중심으로 다양한 현상들이 반복이 되면서 앞으로의 매매 흐름도 예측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제가 이 채널도 모두 지표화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 채널 사용법 조금만 아시면 예측하는 매매 바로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아까 그 링크 클릭하셔서 여기에 영상 나온 차트의 지지저항선 복분 링크 체크해 주시고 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여러분도 차트에 바로 적용 가능한 채널 지표와 어떻게 봐야 하는지도 간단한 설명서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선이 막 많아서 좀 어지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쓰기 좋은 지표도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건 제가 제작한 자동 매매 지표인데요. 보시기에도 아주 간단한데 이 로켓 신호가 뜨면 롱 포지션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아래 화살표 신호가 뜨면 숏 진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한번 볼게요. 이렇게 차트가 가다가 로켓 신호를 받고 이 바가 마감했을 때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숏 진입 신호가 확인됐을 때 포지션 정리를 해주시면 상승률만 31% 수익률 확인하실 수가 있고, 네, 그럼 숏 포지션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 신호가 떴고요. 네, 이 자리가 지금 현재 자리인데 날봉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고, 이 자동 매매 지표를 날봉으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35% 수익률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이렇게 지표 하나 틀어놓고 클릭 한 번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한번 써봐야 아는 거겠죠. 그래서 이 작성란에 기타에 체크해 주시고 자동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번호 남겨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간단한 설명서도 같이 첨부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채널선이나 이 자동 매매 지표나 내가 이 구글 폼, 이 작성란을 내가 이용하기가 좀 어렵다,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제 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이 번호로 1이라고 그냥 문자 한 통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상담과 지표 등등 어떤 게 궁금하신지 여쭤본 뒤에 다양한 답변으로 상담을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전화로 먼저 드리지 않고 문자로 먼저 답변을 드릴 테니까 전화받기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다 퍼드리는데 채널을 위해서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셨죠? 제가 구독까지는 안 바라는데 구독해주시면 이런 알짜배기 정보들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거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장에서 조금만 차분하게 움직이시면 결국 수익 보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 힘내주시고요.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차트도사 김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